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 더뉴카니발 하이리무진 7인승입니다. 자, 더뉴 카니발은 All New 카니발 2014년도부터 출시되고 나서 그 다음에 2018년도부터 출시된 차량인데요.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7인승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많지 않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정말 괜찮은 차량으로 지금 6대 준비해 봤고요. 자, 금액은 2천만원대 차량부터 지금 3,050만원까지 지금 6대 준비했는데 주행거리 정말 짧은 차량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영상들 차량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들 이외에도 정말 많이 있는데 일단 오늘 영상 한번 확인해 주시면 정말 마음에 드신 차량 꼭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전부 도와드리니까요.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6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은 흰색 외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카니발 찾다 보시면은 이제 흰색이 가장 인기가 많은데 흰색이 없는 경우가 또 있어요. 매물이 한번 쭉 이제 흰색이 다 빠져버리면은 그 다음 매물 흰색이 좀 찾기가 힘든 경우가 있는데, 오늘 첫 번째 제일 가성비 좋고 가격 제일 괜찮은 차량, 흰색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19년형이고요. 자, 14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6개월 1만 킬로까지 보증이 되는 차량이고요. 자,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구 안개등 들어가 있고 지금 외관 깔끔하게 이렇게 썬팅까지 마무리되어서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실내는 지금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는데요. 시트가 지금 이렇게 검정색으로, 자, 앞좌석, 조수석은 이렇게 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하이리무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부분 가족분들 이렇게 같이 타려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깔끔해야겠죠. 자, 보시면은 열선 통풍, 열선 통풍, 운전석, 조수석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오토 홀드 기능, 자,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다 확인되고요. 자, around view가 또 들어가 있으면 주차할 때 굉장히 편안한 장점이 있죠. 자, 하이리무진 지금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부터 블랙박스, 지금 옵션은 지금 뒷자리 TV까지 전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매트는 코일 매트로 깔려 있어 가지고 먼지 날리지 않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측후방 220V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오토 슬라이딩도 파워 전동 트렁크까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도 엄청 좋네요, 지금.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이번 달에 입고된 차량인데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자, 사고 없고요. 자, 단순 수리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고요. 자, 이 차량 지금 최저가 차량인데요. 이런 차량은 정말 빨리 나갑니다. 네, 고객님들 아마 영상 보시고 구매하시려고 전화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차량 빠르게 선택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자, 두 번째 차량, 지금 이 차량은 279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자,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19년형에 87,000km예요. 87,000km인데 2,790만 원에 지금 7인승 디젤 하이리무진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검정색 외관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차량은 대부분 이제 검정색을 조금 선호하는 편이긴 해요. 네, 근데 검정색이 어떻게 보면은 차량 관리가 힘든 대신에 먼지가 잘 보이니까 차량 관리가 사실 힘들거든요. 그런 대신에 광이 이렇게 살아 있으면은 정말 이쁜 차량이죠. 자, 이 차량 지금 베이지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 이렇게 편리하게 완전히 다리까지 쭉 펴가지고 이렇게 있을 수 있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자, 열선 통풍 양쪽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측후방 220V 다 적용되어 있고요. 뒷자리에서 조작하실 수 있는 이렇게 리모컨도 되어 있고요. 자, 지금 TV도 잘 나와서 뒤에서 아이들 여행 가고 이럴 때 뭐 넷플릭스나 아니면 유튜브 이렇게 틀어서 아이들 편하게 갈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자, 뒷자리는 지금 또 이렇게 sinking이 되어 있는데 이걸 펴게 되면은 또 여러 사람 이렇게 탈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자, 4인 가족이라면은 7인승 또 너무 좋죠. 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사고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없고, 자, 근데 단순 수리 외판 쪽에 교환 2개 판금 하나가 찍혀 있어요. 근데 외판 쪽에 찍혀 있는 것들은 주요 골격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량 두 번째 차량이었고요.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 볼게요. 자, 2020년형 10만 킬로가 지금 딱 안 된 차량이네요. 자, 99,000 킬로. 자, 2020년형에 99,000 킬로 2,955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검정색 차량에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은 방금 전 차량이랑 동일하게 싹 들어가 있습니다. 뭐 후방 카메라, 지금 around view부터 해가지고, 자, 측후방, 네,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이 차량도 모니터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에서 조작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만약에 옵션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고객님들이 뭐 잘 되냐 안 되냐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다 이런 걸 이제 확인하고 나서 출고하기 때문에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 없이 완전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고요. 자, 이 차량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 자, 이 차량 19년형. 자, 83,000km고요. 자, 외관이랑 지금 내부 전부 다 깔끔하게 상품화되어 있어서요. 조금 빠르게 이제 나머지 세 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션 다 잘 들어가 있죠. 자, 금액대가 점점 높아질수록 차량은 훨씬 깔끔한, 네, 장점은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고요. 자, 사고 없고 단순 수리 없고 완전 깔끔한 차량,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19년형 83,000km인데요. 3,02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다섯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19년형에 79,000km예요. 이제 자, 7만 km까지 내려왔는데, 자, 7만 킬로대면은 거의 신차 이제 출고 받고 나서 고객님들께서 이제 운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7만 킬로는 금방 탑니다. 자, 정말 깔끔하게, 자, 운행 되겠죠. 네. 자, 좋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 프론트 휀더 교환 하나 있어요. 단순 수리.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자, 마지막 차량까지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들어온 지 한 10일 정도 된 차량인데요. 자, 19년형에 77,000km예요. 자, 이 차량은 지금, 네, 오늘 보여드린 마지막 차량인데요. 검정색 차량이고요. 자, 베이지 시트에 지금, 자, 옵션은 다 잘 들어가 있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양쪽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지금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 있고, 자, 이 차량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요. 자, 파워 전동 트렁크에 지금 뒷자리 이렇게 TV 되어 있고요. 네, TV 잘 나오죠. 네, 이전 차량들도 TV는 다 잘 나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자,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외판 지금 교환 2개 있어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이런 단순 수리 외판에만 있는 것들은 괜찮습니다. 차량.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지금 카니발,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7인승은 많이 없습니다. 매물이. 그 중에서 정말 괜찮은 차량들만 지금 오늘 6대 소개해드렸고요. 고객님들께서 차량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네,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밀리언카는 수원에 위치해 있는데 수원으로 이제 바로 방문해 주시면 안 되고 최소 하루 전에는 방문 예약해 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차량 탁송을 하신다 그러시면은 차량 탁송 같은 경우에는 바로 당일에도 진행이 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